네, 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지금 제가 집 앞에 카페에 나왔는데 집이 좀 산만해서 네, 카페에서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여드리는 게 뭐냐면 쓰리디 스캐너예요. 제가 재직자 교육에서 같이 수업하려고 어, 미리 장비를 구매를 좀 했었는데요. 네, 요렇게 두 가지 네, 패키지로, 그러니까 제가 케이스가 없어서 따로 주문을 한 케이스예요. 그래서 완전히 딱 맞진 않는데 네, 쓰리디 스캐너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쓰리디 프린터만 쓰다가 어, 쓰리디 스캐너도 네, 같이 해서 스캔을 같이 떠서 출력을 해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에 네, 이렇게 장만을 했습니다. 지금 이 제가 구매한 제품은 어, 크리얼리티의 랩터 프로라는 제품이고, 이게 세 가지 시리즈가 있어요. 랩터, 랩터 프로, 랩터 X 이렇게 해서 삼 단계가 있는데 저는 중급 제품을 샀습니다. 그래서 필름도 없어서 제가 이거 <laughs> 네, 오려 붙인 거예요. 네, 스캐너에 네, 렌즈를 좀 필름을 오려 붙였는데 그 레이저가 두 가지가 있어요. 화이트 레이저랑 블루 레이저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 이 스캐너 아래쪽에 유에스비 네, 포트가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 살짝 보여드리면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서 하나는 스캐너에 꽂히는 부분이고 하나는 네, 전원 케이블 그리고 노트북 이렇게 꽂히는 네, 젠더가 이렇게 두 가지로 갈라져 있고요. 네, 요거를 이렇게 네, 케이블을 따로 연결해서 네, 별도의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되는 네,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자, 그럼 네, 직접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에스비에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젠더를 끼워서 그 작업 중에 이 젠더가 빠져버리면 인식이 풀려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을까봐 아예 이렇게 네, 홀더가 별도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홀더가 들어가 있고요. 자, 전원 코드는 제가 아래쪽에서 네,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컴퓨터만 네, 앞에서 촬영하다가 직접 네, 이렇게 또 바깥에서 영상을 촬영하려니까 저 혼자 떠들고 있어서 좀 부끄럽긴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어제 밤새 출력한 턴테이블입니다. 아, 지금 베어링을 부품을 아직 주문을 못해서 제가 이렇게 출력할 때 요 바깥쪽으로, 아, 초점이 잘 잡히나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볼록하게 돌기를 만들어서 바닥판을 깔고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체결이 돼서 돌아가게끔 네, 이렇게 만든 네, 수동 턴테이블입니다.
그리고 마커를 이렇게 붙였고요. 그리고 마커를 일부러 균일하게 붙이지 않은 게 지금 이쪽 위치와 이쪽 위치, 제가 회전을 하면서 위치 인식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불규칙적으로 네, 마커를 붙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바닥이 원래는 미끄럼 방지 테이블, 아, 미끄럼 방지 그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바닥이 고정돼 있고 이 턴테이블이 돌아가야 되는데, 네, 이따가 다이소를 들려서 네, 미끄럼 방지 테이프와 이것저것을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베어링 장착하게 되면 거기에 맞는 부품을 만들어 꽂으려고 네, 이렇게 디자인해서 출력을 했습니다. 요거는, 어, 출력 시간이 네 시간 정도 걸렸어요. 지금 이게 이백오십, 이백오십입니다. 이백오십, 이백오십. 그리고 두께가, 어, 영 점 팔, 영 점 팔. 그리고 내부 채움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네, 채워서 출력을 했습니다. 네, 가지고 다니면서 네, 스캔 또 실습하면서 쓰기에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스캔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네, 이제 플레이트를 인식을 하기 시작했는데, 여기에서 이제 화면 확대 버튼을 눌러서 네, 화면이 잘 보이게 스캔을 네, 조정을 해놓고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스캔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스캔할 수 있는 판을 제가 미리 출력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네, 제가 사용하는 이어폰의 커버를 스캔을 한번 떠볼 건데, 네, 구멍도 나와 있고 굉장히 좀 복잡한 형상이죠. 요거 두 가지를 스캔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레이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제 스캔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스캔 버튼을 눌렀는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사선으로 표시되는 레이저가 플레이트와 그리고 제품을 네, 스캔을 하면서 이제 매핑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정면샷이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저 플레이트를 인식을 해야 이 플레이트를 돌려도 예, 제품의 위치를 잡아주기 때문에 예, 지금 이게 제가 어제 밤새 출력한 턴테이블인데 예, 이렇게 마커를 미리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을 가지고 예, 이렇게 사선으로 돌려서 예, 한 이 정도 속도로 작업을 해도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웬만큼 예, 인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거리를 좀 두고 차라리 확대를 해서 네, 인식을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조명이 너무 어둡다 그러면 이렇게 조명을 밝기, 여기 조명 밝기 버튼이 있어요. 그 조명 밝기 버튼으로 네, 조명을 조정해서 스캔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화면을 고정을 시켜 놓고 턴테이블을 좀 돌려볼까요? 자, 원래는 이 뭐죠? 스캐너도 스탠드를 좀 잡아놓고 턴테이블만 돌려야 되는데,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턴테이블이 돌아가도 네, 저 마커 때문에 위치를 네, 인식을 하고 있죠. 네, 각도를 조금 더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렇게 이렇게 너무 가까이 들이대거나 아니면 네, 얘가 인식하기에 너무 네, 표면에 너무 가까이 다가갔다. 그럼 이렇게 경고도 표기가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턴테이블을 살짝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쪽 내부도 네, 이렇게 스캔이 떠지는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얘를 거리를 좀 두고 지금 저 어두운 부분이 인식이 되게 제가 조금 기다리고 있으니까 표면들이 인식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얘를 살짝 이렇게 돌려서 또 음영이 있는 부분도 네, 지금 매핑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제품을 왔다 갔다 이렇게 스캔을 뜨면서 한 곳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어도 안 되고요. 그리고 너무 빨리 회전을 해도 안 됩니다. 적당한 속도로. 네, 지금 카메라도 레이저를 쏘는 게 살짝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러니까 둘 중 하나예요. 저처럼 이렇게 스캐너 자체를 돌려서 촬영을 하거나 스캐너를 고정시켜 놓고 턴테이블을 네, 돌려서 스캔을 뜨던지 네, 둘 중 하나입니다. 근데 편의성을 위해서는 이 스캐너 스탠드를 장만을 해놓고 이 턴테이블을 돌리는 게 스캔 뜨기에는 훨씬 더 쾌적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스캔이 다 네, 촬영이 됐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정지 버튼을 누르면 이제 화면에 나와 있는 이 제품대로 이 그래픽을 저장을 하겠죠. 자, 그래픽 저장하는 거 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불러온 데이터를 어떻게 편집하는지 네, 소프트웨어의 처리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스캔 떴던 그 데이터 파일이 이렇게 불러져 있는데요. 자, 이 파일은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셔야 되냐면 이 소프트웨어마다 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제가 구매한 이 크리얼리티의 소프트웨어에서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첫 번째는 여기 one click process라고 해서 한 번 클릭해서 이 데이터의 표면을 한번 깨끗하게 정돈해주는 그런 작업이 있고요. 두 번째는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기에서 디테일을 또 추가를 해서 네, 공차를 줄이고 얼마나 민감하게 이 면들을 처리할 것인지에 대한 옵션이 있어요. 두 가지를 다 써본 결과 저는 이 one click process로도 면이 나쁘지 않게 패치가 되는 걸 확인을 했거든요. 네, 두 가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one click 처리를 좀 하겠습니다. 이 처리를 하는 과정에 그 씨피유랑 그래픽카드 리소스를 엄청 많이 잡아먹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맥에, 그러니까 맥북 프로, 네, 엠 쓰리 맥스에서 얘를 돌리는데 발열이 굉장히 많이 올라올 정도로 리소스를 좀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네, 지금은 데스크탑에서 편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시간도 네, 좀 걸리는 편이기도 하고요. 자, 그럼 지금 보이시죠? 완전히 다른 퀄리티로 얘가 재생성을 합니다. 그렇게 이렇게 해서 표면들을 어, 생성을 하는데, 네, 디테일한 부분들은 우리가 좀 다듬긴 해야 되지만 어쨌든 스캔된 파일들을 네, 살펴봤을 때 웬만한 형상들은 다 인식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이 바닥 부분 같은 경우에도 레이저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사를 해서 네, 스캔을 떠야 되는데 그 부분은 조금 네, 안 된 부분들이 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어떻게 데이터를 편집해서 이 두 가지 소스만 남기는지 네, 확인을 좀 해드릴게요. 가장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 화면을 우리가 솔리드웍스로 따지면 컨트롤 일, 컨트롤 사 이렇게 면에 수직하게 반듯하게 보잖아요. 그 반듯하게 보는 메뉴가 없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거는 그냥 면 선택인 거고 방향을 좀 예, 예쁘게 보겠다 라는 것에 대한 메뉴가 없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부들부들 떨면서 네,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자, 그래서 제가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일단 이 불필요한 부분들 있죠? 이 부분을 지울 거예요. 근데 저는 사각형 말고 올가미형으로 이 영역을 선택하겠습니다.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면 선택이 되는 건 아니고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소프트웨어 특성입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영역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 선택한 부분을 네, 삭제를 하는 거죠.
그럼 또 나머지 부분도 선택해서 삭제. 그러면 여기 있는 부분도 드래그해서 삭제. 네, 요렇게 지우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일일이 이렇게 작업하기엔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작업을 쓸 수 있느냐? 다시요. Shift 키를 눌러서 어, 요렇게 안 하고 저는 모드를 이제 박스로 바꾸겠습니다. 자, 사각형으로 바꿔서 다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필요한 부분만 선택했습니다. 그럼 이 선택 영역을 반전시킬 수가 있어요. 그럼 나머지가 자동으로 선택이 되겠죠? 그러면 이 빨간색 부분을 삭제, 요렇게 지워서 필요한 부분만 남기는 거죠. 그럼 이제 이 나머지 부분들도 좀 반듯하게 놓고 이 바닥판 필요 없으니까 우리는 필요한 것만 남기겠다. 그러면 또 똑같은 방식으로 네, 선택을 해서 이번에는 네, 좀 불필요한 부분만 좀 오려볼까요? 네, 다시 선택하면 네, 이렇게 부분 부분 네, 야금야금 지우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가 이 스캔된 결과물을 얼마나 후처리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느냐, 근데 이것도 영향을 좀 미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스캔된 파일은 솔리드웍스에서 물론 우리가 형상을 또 작업을 하긴 하겠지만, 네, 결론은 뭐죠? 웬만한 건 다 이렇게 그래픽 파일에서 처리를 한 상태로 네, 내보내기를 해야 나중에 솔리드웍스에서 또 편집하기가 조금 쉽겠죠. 근데 솔리드웍스는 이렇게 생긴 애들을 편집하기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만만치 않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내보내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 여기서 바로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뽑을 거냐, 아니면 네, 다른 에스티엘 파일로 내보낼 거냐. 자, 그러면 저는 어디다가 저장할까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스티엘 파일로 저장을 에스티엘 파일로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쓰리디 프린터에 크리얼리티, 네, 제가 사용하는 쓰리디 프린터의 슬라이스 프로그램으로도 어떻게 실행이 되는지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얹어 보겠습니다. 테스트 파일을 그 위에 얹었어요. 네, 그럼 지금 <laughs> 바로 그래픽 만들어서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럼 이제 얘를 이제 바닥면을 어떤 바닥을 정할 거냐, 이쪽 땅바닥을 정하겠다. 네, 그리고 회전을 좀 해볼까요? 네.
네, 이쪽 방향으로 네, 적당하게 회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모습대로 그대로 이제 출력이 된다는 얘기겠죠. 연달아서 쓰리디 프린터로 넘기는 것까지 네, 연달아서 설명을 드렸고요. 아마 이 데이터를 솔리드웍스로 가지고 와서 솔리드웍스로 쓰리디로 재생성하는 건 또 범위가 있다 보니까 또 다른 곳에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다른 강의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네, 이렇게 소프트웨어에서 그래픽 파일 처리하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아쉬우니까 스캔 하나만 더 촬영을 좀 해볼 텐데요. 지금 이거는 이제 쓰리디 프린터의 품질을 테스트하기 위한 네, 샘플 모델링 파일을 제가 출력을 좀 해봤습니다. 이 아랫부분까지 어떻게 네, 스캔이 되는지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볼 텐데요. 얼마나 디테일이 들어가는지도 네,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두 가지로 작업을 해볼 텐데, 하나는 화이트 레이저, 하나는 블루 레이저, 이렇게 두 가지를 쓰겠습니다. 네, 블루 레이저를 쓰시려면 그 마커를 장착하거나 아니면 네, 이 마커가 달려있는 패드 위에서 촬영을 해야 되고요. 일반 화이트 레이저로는 그냥 촬영해도 네, 무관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직접 또 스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프트웨어 만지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스캔 버튼을 누르는데, 뭐 프로젝트 누르셔도 되고 그 위에 뭐 스캔 버튼 뭐 이런 거 눌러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아래쪽에 블루 레이저로 스캔을 뜰 건지에 대한 선택 옵션이 나오죠. 그리고 네, 정밀도를 영 점 일로 아주 정밀하게 놓고, 그리고 바닥 플랫 어떻게 쓸 건지 저는 일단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옵션 체크하시고, 아, 안 쓰는 걸로 할까요? 쓰는 걸로 할까? 네, <laughs> disable이기 때문에 안 쓰는 거죠. 자, 그럼 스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손으로 들고 스캔을 떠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지금 사선 블루 레이저 잘 보이시죠? 네, 이런 레이저로 지금 제품을 조사하고 있는 중인데, 자, 촬영 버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에서도 잘 보실 수 있게 확대를 조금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이 스캔으로 네, 스캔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이리저리 굴려가면서 네, 제품을 스캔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초반에는 한 군데 멈춰서 꾸준히 기다려 주셔야 이 스캐너가 스캔을 잘 뜰 수 있게 네, 조금 면을 잡을 때까지 기다려 주는 것도 네, 나쁘지 않습니다. 네, 수직 방향에서 그대로 잡아볼게요. 그리고 지금 이 제가 쓰는 스캐너는 스캔 품질이 괜찮다라고 하면 여기가 초록색으로 바뀌고요. 네, 약간 불안정한데 라고 하면 컬러가 주황색으로 이렇게 바뀌어요. 네, 레이저가 갑자기 사라지죠. 그럼 또 거리를 두고 또 네. 그래서 여러분이 꼭 이렇게 그 스캐너의 위쪽 부분의 컬러를 보지 않더라도 지금 레이저가 이렇게 나오다 안 나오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레이저가 잘 나오고 있나? 네, 이런 걸로 체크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늘진 부분 스캔을 떠볼게요. 네. 그래서 디테일한 부분은 한 곳에서 조금 시간을 두고 오래 기다려서 스캔을 뜨거나 아니면 스캐너를 이렇게 눕혀서 네, 살짝 각도를 바꿔서 촬영하는 것도 네, 가능은 합니다. 그래서 측면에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거 calibration 할 때도 한 십오 도 각도로, 다각도로 네, calibration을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스캔을 뜨긴 하는데, 제가 손이 분주한 관계로 아이고, 네, 스탠드를 빨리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나머지 부분도 스캔을 떠볼게요. 네, 좀 보시기 편하게 확대를 조금 하겠습니다. 네, 이게 면이 매핑이 되는 모습이 되게 신기해요. 네, 어, 화면에서 이 면이 만들어지는 게 좀 잡혀야 되는데, 만약에 확대를 너무 한 것 같다 <clears throat> 그러면 확대를 너무 하, 많이 한 것 같으면 이렇게 축소해서 이 스캔을 떠도 있습니다. 아랫부분, 어, 이렇게 멀찍이서 보여드리면, 그래서 거의 간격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네, 거리를 두고 스캔을 뜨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조금 밝게, 그래서 이 코너 부분 스캔을 좀 떠야 되는데, 자, 저는 턴테이블을 올려놓고 이 부분을 스캔을 뜨겠습니다. 확대를 하면 너무 멀려서 안 되네. 네, 매핑이 되고 있나요? 네, 참고로 저는 이 제품 내돈내산입니다. 네, 협찬을 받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내돈내산으로 작업하고 있다는 거. 네, 자 그럼 여기까지, 네, 마무리 테두리까지 매칭 끝나고 나면 네, 이 데이터도 가지고 와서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촬영은 여기까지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한 네, 랩터 프로 크리얼리티 네, 쓰리디 스캐너를 가지고 네, 몇 가지 스캔 작업을 좀 해봤습니다. 네, 생각보다 무게감은 한 외장 배터리 한, 한 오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잠깐 드는 건 괜찮은데 계속 들고 스캔 작업을 하려니까 네, 무게가 네, 상당히 무겁고, 그리고 음, 그립이 이 고무 그립이긴 한데 그렇게 편안하진 않습니다. <laughs> 오래 잡고 있으니까 네, 좀 많이 불편해요. 네. 그리고 미끄러지지 않는 거는 다행이긴 한데 네, 한참 들고 있으려면 좀 불편해서 네, 차라리 스캐너의 그 받침대 있죠? 네, 그 그립이나 받침대를 사서 놓고 네, 턴테이블을 돌리면서 작업하는 네, 그 방식이 가장 효율적일 것 같고요. 그리고 직접 스캔을 떠보니까 어, 퀄리티는 엄청 좋다도 엄청 나쁘다도 아닌 정말 말 그대로 그냥 중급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얼마 전에 어느 센터에 가서 핸드 스캐너 이렇게 작업하는 걸 봤는데 그것보단 편의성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작업이 예, 좀 부드럽게 초보자들도 좀 쉽게 작업할 수 있는 스캐너여서, 그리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그 결과물을 편집하는 기능도 예, 점점 좋아지고 있어서 예, 쓰리디 스캐너를 입문하는 분들에게는 네, 나쁘지 않은 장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 백만 원 이하 가격은 제가 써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지금 요거는 제가 직구로 이백오십만 원을 줬거든요. 네, 이 정도면 네, 뭐 간단한 프로젝트를 하기에도 그리고 교육하면서 가지고 다니면서 교육하기에도 네, 나쁘지 않은 퀄리티와 그리고 네, 소프트웨어를 지원하고 있어서 네, 잘 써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진행하는 재직자 교육에서는 이 쓰리디 스캐너로 네, 이렇게 턴테이블 또 정돈을 해서 제품 디자인 그 스캔 뜨는 거, 그리고 스캔 파일 가지고 와서 네, 데이터화하는 작업들, 네, 이런 작업들 재직자 교육 때 같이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대학생들하고 방학 특강으로 강의할 때도 직접 이 스캐너로 네, 교육을 같이 네, 해보려고 하니까요. 네, 쓰리디 스캐너에 좀 관심이 있다, 그리고 어, 이 장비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네, 어떻게 도입해서 쓰는지 음, 좀 나도 좀 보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그리고 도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오프라인 교육 보시면 네, 직접 만져보실 수 있게 네, 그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오랜만에 희한한 작업 또 여러 가지 해보고 있었는데 스캔 영상을 되게 여러 개를 찍었다가 다 캔슬내고 오늘 날 잡고 네, 아예 턴테이블까지 만들어서 네, 본격적인 촬영을 진행해 봤습니다. 네, 종종 또 재미있는 프로젝트 진행할 때 네, 스캐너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 함께 출동해서 또 본격적인 메이커의 삶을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